소개할 제품은 ARROWMAXSES 울트라 칠십 인 일 미니 전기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입니다. 이 정밀 무선 스크루 드라이버 세트는 스마트폰, 카메라, 노트북, 시계 등 다양한 전자기기의 수리를 위해 설계되었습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과 칠십 개의 다양한 비트로 구성되어 있어 정밀한 작업이 필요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전자기기 내부의 작은 나사를 풀거나 조일 때 높은 정확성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 이 세트에는 칠십 개의 고품질 에스이 스틸 비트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종류의 나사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다양한 비트들은 전자기기부터 가전제품까지 다양한 작업에 적합하며 어떤 나사 형태에도 쉽게 맞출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정밀한 수리가 필요한 스마트폰이나 카메라와 같은 장비를 다룰 때 각각의 비트가 그 특성에 맞는 최적의 도구 역할을 해줍니다. 또한 오 단계의 토크 설정이 가능해 작업 대상에 맞게 적절한 힘을 조절할 수 있어 민감한 기기를 안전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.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어 작동 상태와 토크 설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러한 디스플레이는 사용자가 현재 설정 상태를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이를 통해 작업 중 불필요한 실수를 줄일 수 있으며 작업의 정밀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합니다. 또한 작업 시 어두운 부분을 밝게 비춰주는 엘이디 라이트가 내장되어 있어 좁고 어두운 공간에서도 정확한 작업을 도와줍니다. 엘이디 라이트는 특히 복잡한 기기의 내부 작업 시 매우 유용하여 시야 확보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이 드라이버는 오백 마 리튬이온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유에스비 씨 포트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 용량이 충분해 한 번 충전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유에스비 씨 충전 방식은 편리함을 더해줍니다. 이로 인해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용이하고 작업 도중 배터리 부족으로 인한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소개할 제품은 스위스 테크 접이식 다기능 콤비네이션 도구입니다. 이 십팔 인 일 멀티툴 펜치는 일상생활과 야외활동 모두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도구로 다양한 기능을 하나로 결합한 이디씨이브이알와이디에이와이 캐리 장비입니다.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주머니나 배낭에 쉽게 보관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순간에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멀티툴에는 펜치, 포켓 나이프, 드라이버, 캔 오프너, 병따개 등 열여덟 가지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각 도구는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고품질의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야외 환경에서도 강한 내구성을 유지하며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접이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으며 필요할 때 빠르게 꺼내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을 제공합니다. 이 멀티툴은 캠핑, 등산, 낚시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 필수적인 도구 역할을 하며 집에서도 간단한 수리나 작업을 수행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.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손에 편안하게 잡히며 여러 기능이 결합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이 직관적이고 간편합니다. 또한 휴대용 포켓 나이프가 포함되어 있어 작은 절단 작업에도 유용하며 비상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야외에서의 다양한 상황을 대비하는 동시에 일상적인 작업을 더욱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소개할 제품은 트랜스포머 TF-T 이십 스포츠 범블비 이어폰입니다. 트랜스포머 TF-T 이십 스포츠 범블비 이어폰은 블루투스 오 점 사 기반으로 최신 기술을 탑재한 이어폰입니다.
소음 감소와 고음질을 동시에 제공하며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이나 게임, 음악 감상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먼저 소음 감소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줍니다. 덕분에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온전히 음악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운동 중이나 야외에서 사용할 때에도 큰 도움이 되며 소음에서 벗어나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저지연 모드를 제공하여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. 게임 플레이 중 중요한 순간에 소리와 화면이 맞지 않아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다면 TF-T 이십 이어폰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것입니다. 낮은 지연율 덕분에 소리와 영상이 정확히 맞아떨어져 더 빠른 반응과 몰입감을 제공합니다. 블루투스 오 점 사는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끊김없이 매끄러운 음악 감상과 통화를 가능하게 해줍니다. 최신 블루투스 버전을 채택하여 페어링 속도가 빠르고 연결 범위도 넓어서 일상 속에서 언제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적으로도 트랜스포머 범블비를 연상시키는 멋진 패션 감각을 자랑합니다. 독특한 디자인은 패션 액세서리로도 손색이 없으며 운동이나 외출 시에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소개할 제품은 삼백육십 회전 금속 책상 휴대폰 홀더 스탠드입니다. 삼백육십 회전 금속 책상 휴대폰 홀더 스탠드는 일상에서 편리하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다기능 스탠드입니다. 이 제품은 특히 책상 위에서 스마트폰이나 아이패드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액세서리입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을 통해 원하는 각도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핸즈프리로 영상을 시청하거나 영상통화를 할 때 또는 요리하면서 레시피를 확인할 때에도 매우 편리합니다. 스탠드를 원하는 방향으로 돌릴 수 있어 화면을 쉽게 조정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제품의 큰 장점입니다. 이 휴대폰 홀더 스탠드는 고품질의 금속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안전하게 지지할 수 있습니다. 무게가 적당히 있어 안정감 있게 책상 위에 고정될 수 있어 기기가 흔들리거나 넘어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. 특히 넓은 받침대는 견고하게 지탱해 주어 다양한 크기의 기기를 문제없이 거치할 수 있어요. 또한 높이와 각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편안한 시야에 맞출 수 있습니다. 영상 통화를 하거나 작업을 할 때 기기의 높이를 눈높이에 맞춰 조정할 수 있어. 소개할 제품은 MIUI 소형 에스프레소 머신입니다. MIUI 소형 에스프레소 머신은 휴대용 커피 메이커로 자동차, 야외 캠핑, 배낭여행 등 다양한 환경에서 신선한 커피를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된 경량 제품입니다. 특히 디씨 십이 브이 전원을 사용해 차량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커피 애호가들에게 매우 유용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 이 휴대용 커피 메이커는 컴팩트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 어디서든 간편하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. 자동차의 시거잭을 통해 전원을 공급받아 차량 내에서도 신선한 에스프레소를 즐길 수 있으며 야외 캠핑이나 여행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커피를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. 사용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. 버튼 하나만으로 간편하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복잡한 준비 과정 없이 빠르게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
특히 커피를 직접 내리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신선하고 맛있는 커피를 제공해줍니다. 또한 고품질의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매일 사용해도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작고 가벼우면서도 견고하게 설계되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, 여행 또는 차량 내에서 커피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이 제품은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소개할 제품은 Trimui 스마트 프로 휴대용 게임 콘솔입니다. 이 Trimui 스마트 프로는 휴대성이 뛰어난 레트로 비디오 게임 플레이어로 게임을 어디서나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콘솔은 사 점 구육 인치 아이피에스 스크린을 탑재하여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리눅스 기반 시스템으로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지원합니다. 조작감이 우수한 조이스틱과 직관적인 버튼 배열을 통해 클래식 게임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게임 콘솔은 알지비 조명이 적용되어 있어 게임 플레이 중 다채로운 조명 효과를 통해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 특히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사용자 개성을 표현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조명 색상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어 게임 플레이의 감성을 더합니다. 내장된 리눅스 시스템 덕분에 사용자는 다양한 레트로 게임들을 간편하게 설치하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게임을 빠르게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언제든지 게임을 이어서 즐길 수 있습니다. 컴팩트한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주머니나 가방에 쉽게 넣어 다닐 수 있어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